늦어서 미안합니다. 문을 빨리 열었으면 좋겠나요?
아이 예뻐.
삼,
생각 좀 해보겠습니다. 어우 어우 어우. 방송화면으로 넘어가지 않는 병에
아이 예뻐.
삼 개월 삼 개월.
걸려버렸잖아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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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마우스가 더블 클릭 병에 걸렸나?
아이 예뻐.
보통은 인정이지.
어머머머머.
지각한 게 열받게 장난을 쳐.
섹.
안녕하십니까.
평생 열지 마세요.
반갑습니다. 정타비입니다. 자, 오늘은
아이 예뻐.
어서 오고.
방송에서 말씀드린 것 같이 떡더비를 할 거예요.
빨리 키높이 방석 깔고 앉으라고.
안녕하십니까.
뿡빵.
이제 제 시간입니다. <laughs> 어떤가요? 멋있나요? 간지나나요?
아, 내 눈!
<laughs> 아니, 제 머리가 좀 상당히 커가지고
아이 예뻐.
섹.
벨트가 허리가 아니라 머리에 차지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머리에 차고 왔습니다. <laughs>
아이 예뻐.
떠나요 제주도 타비랑 같이 떠나요.